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예, 비가 오죠.
이현입니다.
이거 계속 무슨 장마철인가 봐요. 계속 비가 와서요. 딱 어울리는 거 했습니다. 김치전. 자, 그리고 해물 칼제비. 특히나 오늘 해물 칼제비는 얘가 주인공입니다. 색깔이 조금 까맣까맣할 거예요. 쫄았어요. 얘 원래 되게 컸는데 얘는 물만 들어가면 이렇게 쫄아.
그러니까
그리고 김치전 지난번에 저희 방송 출연한 거 아시죠? <laughs> KBS. 그때 김치전의 비결이 바로 뭐냐? 바로 얘입니다. 얘.
미나리.
미나리. 자, 그럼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이거부터 퍼서 먹어볼까요? 너는 김치전부터?
아, 나도 이거부터.
네. 짠. 저 또 되게 간단하게 또 요리하잖아요. 수제비 뜨기 귀찮으시다. 어떻게 했느냐?
칼국수랑.
<laughs> 바로 얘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만두피입니다. 만두피. 이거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아들.
그래?
국물도 떠서 먹어야지.
알았어.
또 미나리는 또 안 드시겠다고?
미나리 향이 너무 셉니다.
<laughs> 그래도 괜찮은데. 그래도 아니 해물 같은 데 넣으면 좋아. 그냥 오로지 국물 우리 아들은. 아니 근데 국물은 넣어도 넣어도 왜 이렇게 맨날 쪼는지 몰라.
응. 문어?
문어 통째로 먹어라 먹어.
아니, 근데 이거 자를 수가 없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자를 수가 없네. 가위 갖고 와야 되는데. 잠깐만 있어봐봐. 가위 갖고 올게. 일단 좀 맛을 보자.
이거 먹부터.
네.
칼국수.
응, 칼제비입니다. 칼제비. 어때?
국물 맛도 한번.
<laughs> 네, 또 냉정한 또 <laughs> 음식의 평이.
맛이 확실히 시원하다.
맛있네. 네, 저는 항상 제가 해놓고
미나리 향이랑 해물 향 때문에 엄청 시원해.
좋잖아. 예, 보신 분 또 보셨고 못 보신 분들은 못 보셨는데 김치전이요.
미나리 넣은 김치전.
아니, 미나리가 신의 한 수예요.
확실히 김치만 있으면 좀 살짝 2% 부족한 느낌이 있는데 미나리가 네, 향이 진짜 엄청.
아니, 딱 그 신김치 맛을 잡아준다니까요. 집에 이렇게 해물이 있으면 반찬을 먹을 만하지?
응.
저는 미나리 좋아하니까. 해물에는 쑥갓이나 미나리 이런 거 넣는 게 좋은데. 국물 더 줄까?
응?
국물 좀 줘?
아니, 면 퍼 먹을 거야.
<laughs> 국물은 되겠어?
이거 수제비랑.
응, 면. 응.
아, 다 익었구나.
그냥 먹어버려 그냥.
응? 먹어도 돼?
<laughs> 네, 문어를 계속 노렸단 말이죠, 이현이가.
맛있더라고.
<laughs> 실은 예, 얘가 지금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벌써 두 마리를 해치웠어요. 계속 노리고 통째로 먹어.
김치전도 두 개를 해치웠어.
김치전도 벌써 저희는 이상하게 <laughs> 뒤에서 더 먹어요. 뒤에서.
그러니까.
아, 진짜 맛있다.
문어.
네, 김치전 두 개를 벌써 해치웠다고 하기에는 너무나. 네.
문어 되게 부들부들해졌어.
당연하지.
완전 부드러워. 그냥 이렇게 딱 하니까 끊겨.
근데 요새는 너만 먹는다고 <laughs> 악플을 달 분들이 없어서 다행이야.
응? 그런가? 아, 요거 엄청 먹은.
응?
요거 엄청 먹은 이후로.
진짜 맛있다. 맛있다. 참, 제가 끓이고도 제가 감탄하고 있습니다. <laughs> 항상 웃겨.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응, 고마워. 내가 끓이고 <laughs> 내가 먹으면서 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누가 먼저 그 음식 칭찬을 하기도 전에 본인이 먼저
<laughs> 자화자찬.
내가 와 맛있 하려고 하면 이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러고.
벌써 이제 끝났어.
옆에서 그 맛있다면서 더 먹을 거냐고 하고 그 엄마는 덮어서 먹고.
거기다 또 답정너예요. 더 먹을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아니 하면 아 조금만 더 먹어 하면서 이따만큼 퍼주고. 어?
<laughs>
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할머니한테도 당하고.
답정너입니다. 답정너. 저는 이미 다 정해놓고 <laughs> 그냥 형식상
이미 퍼줄 양까지 다 정해놓고
다 계산을 하고
더 먹을 거야? 아니 그것도 아니라고 해야 적당히 주지. 그 어라고 하면은 두 배로 줘 그거에.
<laughs> 맞습니다. <laughs> 얼마나 배고팠으면 쯧쯧 그러면서 갑자기.
그러니까 그러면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 모아갖고.
<laughs> 맞아요. 있는 거 없는 거 다 먹여요. 그리고. 아니 비 오는 날에 정말 딱이야. 간만에 먹는 거 같잖아 그래도 엄마랑 칼제비?
그치?
응. 아, 그래도 좀 감탄하면서 먹어줘야 돼.
맞아. 음식은 맛있게 먹어야 돼.
네, 세네까지 시켜가며. <laughs> 맛이 있는지 없는지는 확실하지 않으나 일단 맛있다고 무조건. 네, 아주 유명한 말이 있죠. 맛있게 먹으면 <laughs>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응? 아, 그 시대의 명언.
또 있어.
뭐?
치킨은 살이 안 쪄요. <laughs> 살은 내가 쪄요.
<laughs> 어때?
살이 안 찌긴 하지. 아, 다음날 얼굴이 부어 있으니까.
음. 아니지. 치킨은 살이 안 쪄요. 살은 내가 쪄요.
음, 음,
<laughs> 명언 중에 명언이야.
음,
음. 아, 그리고 또 좋아하시는 말씀들 있잖아요. 이연아, 너는 먹을 때 제일 예뻐. <laughs> 어때?
음.
음.
머리통만 남았네. 머리 먹어도 되지?
그럼 머리가 얼마나 맛있는데. 음. 참 이연이가 몸에 좋은 건 귀신같이 안단 말이죠. 타고난 미식가.
음,
어쩜 이렇게 안 가르쳤는데도 몸에 좋다 그러면?
음,
악착같이 잘 챙겨 먹는지 과연 한국의 <laughs> 어린이야.
음.
음. 미나리가 좀 질겨지긴 했는데요. 제철을 좀 지나서 이렇게 끓여 먹으니까 괜찮네요. 안 그랬으면 무쳐 먹었을 거야.
아, 그래?
음. 음.
미나리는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세지도 않네.
음. 끓였잖아.
먹을 때 그냥 한두 개씩 집어 먹으면은 이렇게 상쾌해져.
음. 음. 봐봐, 이제 먹을 줄 알게 되는 거지. 그래서 자꾸 모든 음식은 먹어봐야 돼.
음.
네, 저의 명언입니다.
그래도 버섯은 안 먹을래.
<laughs> 왜 이래? 먹어봐야 맛을 안다.
나 처음에 게장도
음.
처음엔 사실 약간 거부감 들었는데 두 번째부터는 자꾸 손이 가더라고.
음. 음. 야, 제가 며칠 전에 게장 올렸잖아요. 그게 다예요. 먹지도 못했어요. 그 다음엔.
아이, 아니 난 얼마 안 먹었어.
그래서 오늘의 명언이 또 있습니다. 있을 때 빨리 먹자.
음,
진짜 맛있게 먹네. 맛있나 봐.
음, 음.
오. 맛있게 먹어주니 감사하네.
다 먹었는데?
응?
좀 줘?
응?
줘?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먹어야지.
음.
아니, 요거 조금만 먹어.
그래. 이거 봐, 이거 봐. 또 양을 정해놨어.
<laughs> 머릿속에는 벌써 뜨면서 이거는 이현이 줘야지.
매운 거야.
<laughs> 거절을 하든지 말든지.
응.
<laughs> 일단 먹이고 보자.
그치. 먹을래? 아니, 아, 먹는다고 하면서.
아, 먹는다고? 응, 알았어. <laughs> 얼마나 먹을 건데? <laughs> 알았어. 많이 먹는다고? <laughs> 뭐라고? 아직도 배가 안 고파. 부르지 않다고?
아, 배불러, 배불러.
아, 배부르다고? 아, 좀 들어갈 자리가 남았다고?
아니, 아니, 그건 디저트 자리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웃기는 게 세상에 이걸 먹고도 디저트를 먹잖아.
아무래도 모든 사람 그 간식배, 밥배 따로 있잖아.
아니, 그러면서, 아니, 그럴 바엔 차라리 나 같으면 주식을 더 먹겠다. 어째.
응?
오늘의 마리의 명언 또 입니다.
아,
간식을 먹느니 차라리 주식을 더 먹겠다.
음.
<laughs> 어때? <laughs> 제 주장은.
음.
없다?
응?
없다?
아니, 아니. 아니, 전.
기다려봐. 내가 숨은 아이들을 찾아줄게.
응? 아, 안 찾아도 돼.
아니야. 너의 손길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어.
응? 간절히까지?
아주 간절히. 음식으로 태어나 맛있게 먹힘을 당하는 것이 이들의 해피한 운명이요.
음, 그렇군.
음식으로 태어나서 쓰레기로 버려지면 얼마나 슬퍼.
아, 그렇네.
그지. 맛있게 먹어줘야지. <laughs> 왜? 어이가 없어?
음. 음.
좀 섭하지?
뭐가?
왠지 좀 더 먹어야 될 것 같은.
아니야, 아니야. 안 섭해, 안 섭해.
<laughs> 진짜 안 섭해? 너 섭할 것 같은데?
음, 음.
응? 안 섭하다고?
음. 음, 음.
아니야, 많이 섭섭해 보이는데?
아니야, 전혀 섭섭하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한참 먹고 키 커야 될 때라고.
엄마보다 커, 이미.
아니, 그럼 엄마보다 더 작을라 그랬어?
응?
응? 아니, 엄마보다 더 작을라 그랬냐고.
나 엄마보다 충분히 커, 이제.
충분히는 아닌 것 같은데, 아직까지.
아, 눈에 보이게 크잖아.
그러지 다들 그렇게는 한데 모두들 물어보시오, 키 몇이냐고. 근데 아직 170도 못 넘었어요.
음.
장.
응?
저편.
응. 100%. 응.
여하튼.
180 넘거든 그때 얘기해.
아이, 엄마 더 작은 편이야.
아니, 그러니까 너무 가소로운 게 겨우 2.5kg에 요만하던 아기가 조금 더 컸다고 요새 얼마나 거만을 떠는지 이제 가소로워 죽겠네.
요즘 엄마가 안 보일 정도야.
안 보이는 엄마 벌써 잘 먹네.
응?
응?
엄마 어딨어?
여기, 여기.
어디?
여기.
누구지?
응?
예.
너의 영원한 연인 바로 엄마.
그건 좀.
<laughs> 왜 그건 안 되겠어? 응? 응. 응. 됐다. 잘 먹었다. 예, 아주 그냥 잘 먹었습니다. 비 오는 날 좋은 메뉴예요. 예, 맛있는 거 드시고 건강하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